자, 마디호박인데 지금 제가 끈으로 좀 이렇게 매줬어요. 지금 많이, 와, 이게 이것도 수박이랑 똑같이 아들순, 뭐 손자순 막 이런 식으로 퍼지는 거기 때문에 지금 꽤 많이 지금 엄청나게 퍼졌습니다. 자, 지금 여기다가 또 이제 다래까지 이렇게 뻗어 올라가서 여기를 좀 다듬어 주기 위해서 우선 이렇게 넝쿨손 다 이렇게 잘라주고, 네, 넝쿨손을 먼저 다 잘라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부분도 이렇게 좀 이파리가 좀 성하지 않은 것들, 네. 양분 경쟁이 엉뚱한 데서 일어나지 않게 자, 잔챙이 같은 건 다 잘라주면은, 네. 잔챙이가 또 뭐 이런 거, 네. 잘라주면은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아주 생각보다 지금 이제 호박이 엄청나게 많이 달리기 시작하고 있는데, 네, 이게 꽃이 이렇게 중간에 떨어지면은 그래도 뭐 크긴 크더라고요. 완전히 초반에만 안 떨어지면은 괜찮고, 이게 조금 자라다가 떨어져도, 예, 이렇게 본체가 크는 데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좀 잘라주시고, 이렇게 넝쿨손 같은 거는 좀 제깍제깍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와, 어떻게 소, 이게 자고 일어나면은 엄청나게 또 자라있고, 오전하고 오후가 달라요 지금. 네, 거름을 이렇게 최근에 줘가지고 확실히, 예, 틀린 것 같아요. 자, 자, 그리고 이쪽도 단호박인데 여기도 이렇게 넝쿨이 좀 있는데 다는 안 잘라, 안 잘라주고, 음, 자연스럽게 이렇게 또 애들이 감아 올라갈 수 있는 정도는 이렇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넝쿨손을. 자, 이게 단호박이에요, 단호박. 자, 이렇게 해서 네, 감아주시고, 이런 것들은 좀 잘라주고, 계속 이제 원줄기만 키워나가는 거죠. 자잘한 것들은 다 손질해주고, 네. 자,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잘라줄 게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요거는 건들지 않겠습니다. 네.
자, 자세히 또 보면은 또 이렇게 정리해주고 잘라줄 게 보이니까, 네, 이파리가 뭐 병들어 보이는 것 같지는 않고, 예? 그래도 건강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이렇게 유인줄에다가 또 이렇게, 아이고, 꽃이 떨어졌네. 잘 이렇게 유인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사람이 손이 필요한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잡아주고, 네, 그렇게 하면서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참외로 한번 가볼게요. 참외. 자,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넝쿨손이, 아, 넝쿨손이 엄청나요. 자, 이런 것들은 이렇게 꽈주고, 이제 포도나무를 제가 해봤던 경험이 있으니까 잘라주고 이렇게 넝쿨손으로 감아주면은 넝쿨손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원줄기를 이렇게 감아주시면은 감아주고 잘라주고, 네, 그 양분이 엉뚱한 대로 이렇게 누수가 되지 않도록 계속 이렇게 양분 관리를 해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이렇게, 자, 이렇게 넝쿨손이 막 옆에 있는 다른 또 작물들을 막 이렇게 감아서 죽여요. 그러니까 잘 보시면서, 자, 요런 거는 또 이제 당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줄을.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땡땡하게 하나 또 당겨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감아서 올라갈 수 있도록 하고, 이렇게 또 덩쿨손을 잘라주고, 또 이 안쪽에도 덩쿨손이 많이 있는데, 야, 이것도 다 잘라주고, 또 이렇게 다 이게 올라오는 세력들이에요. 이게 손자손들인데 지금 뭐 한두 개가 아니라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겹치지 않게, 겹치게 되면 또 이제, 예, 이쪽으로 또 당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건 잠시 후에 제가 또 작업을 해볼 생각이고, 자, 요것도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베베베 이렇게 꼬아줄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거 잘라주시고, 네, 이런 것도 잘라고 자르고 자르고, 네. 에이, 근데 뭐 이것도 어느 정도지 뭐 하다 보면 나중에 뭐 안 잘라줘도 됩니다. 그냥 지금이니까 잘라주면서 지금 키우려고 하니까. 예. 근데 아무래도 좀 잘라주게 되면은 틀리긴 틀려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양분을 많이 빨아먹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좋긴 좋아요. 시간이 없어서 이런 거 귀찮아서 안 하는 것 뿐이지. 네. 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줄에다가 이거 하실 때 조심해야 되는 게 툭 하면 꺾어, 꺾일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조심하셔가지고, 네. 줄이, 요것도 또 이제 손자손이 또 올라온 거예요. 이게 얼마나 제가 꽤 많이 잘라줬는데도 이렇게 충분히 또 올라온다는 걸 생각하면은, 네, 여기도 잘라주고, 이게 보세요. 막 감고 막 난리 났잖아요, 지금. 서로 감아 죽이는 거야, 막. 네. 그래서 계속, 근데 사람이 원래 일일이 손으로 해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좀 있어서 그렇긴 하지만, 이 넝쿨손을 계속 이렇게 관리해주면서 잘라주면 아무래도 이제 또 열매 맺는데 더 얘네들이 집중하지 않을까. 집중하겠죠, 확실하게. <laughs> 손자손 계속 생기고 계속 올라옵니다. 네. 이제 열매가 많이 달려야지 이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해봤습니다. 자, 수박도 이렇게 넝쿨손 잘라주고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여기도. 지금 아들 손, 이게 아들 손인데, 네, 아들 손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빌빌거리는 이 수박. 네. 자, 조, 이게 줄로 좀 당겨줘야 될 부분이 많이 보여요. 이게 손자손들이 저번엔 별로 없었는데, 예, 이게 많이 나왔어요. 이게, 이게 서로 감아가지고 죽이는 그런 부분들. 네. 자, 여기도 이렇게 물을 잘 주니까 뭐 쭉쭉 올라오네요, 그냥. 네, 여기도. 그러니까 제 눈에 레이더에 걸리면 다 잘립니다, 손자손은. 자, 여기도, 어휴, 이게 많네. 덩쿨손이 많습니다, 여기.
자, 여긴 이렇고, 자, 이쪽에도 이제 어, 여기는 수박이 어마무시하게 이제 어, <laughs> 야, 수박 색깔이 좀 짙어졌네요. 그죠? 근데 여기 말고도 또 이제 대롱대롱 매달려, 이제 매달리는 게 보일 텐데, 네, 나중에는 이제 뭐 스무 그림 찾기 하는 거예요. 수박이 여기저기서 막 달리기 때문에. 야, 자, 밖으로 보면은, 자, 이렇게 수박이 <laughs> 아주 그냥 탐스럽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저희 수, 복숭아가 하나 달렸는데 달랑 하나 달려서 달랑. 어떻게, 네. <laughs> 신기하죠? 자, 여기도 넝쿨손을 좀 잘라주고, 자, 뭐 이렇게 해서 키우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도 뭐 참외, 저 뭐야, 오이하고 이제 호박이 이쪽에 많이 달리고 있는데, 예, 이제는 뭐, 뭐 방관하고 키우는 건데 개념이 그래도 아주 큰 애들 같은 경우는 좀 잘라주는 게 좋겠죠. 양분을 많이 좀 이렇게 먹을 것 같이 보이는 애들. 이제 이파리들을 많이 잘라주고 그런지 이제 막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것들은 안 보이긴 하는데, 이제 오이가 끝물이네요. 자, 오이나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먹을 게 넘쳐납니다. 특히 호박. 어우, 호박 진짜 끝장나네 진짜. 어우, 애호박입니다. 애호박. 여기 보세요. 애호박이 이렇게 여기 있네. 우와, 이거 엄청 큰데? 꼈어 근데. 이야, 어휴. 자, 이건 따야겠습니다. 이야, 애호박 첫 수확이네요. 와, 엄청 크다. 야, 요만할 때가 딱 맛있긴 한데. 자, 요것도 따보겠습니다. 자, 애호박 처음으로 따는 두 개. 그 옆에 오이까지. 이야, 자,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제 복잡하고, 예, 이런 줄기들은 좀 잘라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통풍이 될 수 있는 어떤 부분으로 여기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하면은 훨씬 더, 예, 좋은 호박들을 많이 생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자, 자, 여기도 보시면, 우와, 여기가, 네, 이게 오이인데, 아휴, 오이가 엉뚱한 대로 이게 자리를 잡았네요, 이게. 자, 이렇게 끝까지 얘네들은, 예, 살아날 애들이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잘 이렇게 키우셔야 됩니다. 자, 오이가 저기도 큰 게 있고 보이네요. 야, 호박 여기 보세요. 여기도 좀만 키우면 또 딸 수 있겠네. 자, 내일은 호박나물입니다. <laughs> 자, 처음으로 수확한 호박, 애호박입니다. 애호박. 이야, 기가 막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오늘 저녁에 와서 또 이렇게 다듬는 시간, 작물들 또 관리하는 시간 이렇게 가져봤습니다. 오늘 수업이 좀 빨리 끝나가지고 또 일찍 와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제, 좋았어요. 네. 자, 포도나무도 이제 쭉쭉 올라가는데 이제 방향을 일로 좀 꺾어줘야 될 것 같고, 네, 포도나무 좀 관리하고 조금, 네, 오늘 맞아, 포, 포도 저기 봉지가 왔는데 내일 아침에 씌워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 씌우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고 또 즐거운 식사하시기 바라십니다. 바라, <laughs> 식사하시기 바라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